저는 군대를 전역하고 친구랑 정말 매일매일 돈가스를 <laughs> 먹은 적이 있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딱 깨달음이 온 거예요. 아, 좀 아깝다. 그러니까 돈가스를 먹는 게 아깝다는 게 아니라 돈가스를 맨날 먹는다는 건 굉장히 우리 기준에서 <laughs> 재미있고 특별한 일인데 이걸 나와 제 친구만 안다는 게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이걸 어딘가에 기록을 해보자 라고 해서 제가 돈가스 사냥꾼이라는 블로그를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그쪽에 뭐 청주는 물론이고 그 당시에 이제 서울도 왔다 갔다 했었는데 청주랑 뭐 서울이랑 뭐 제가 여행을 가면 그 여행지에 있는 돈가스 집을 가서 <laughs> 사진을 찍고 포스팅을 했어요. 어느 순간 일 방문자가 백 명이 됩니다. 뭘 바라고 시작한 건 아니에요. 그런데 또 이제 새로 오픈한 식당에서 초대를 받기도 하고요. 그리고 그 블로그엔 이웃 개념이 있잖아요. 그 이웃분들이랑 댓글 이벤트 같은 걸 해서 같이 식사하는 <laughs> 이벤트까지 한 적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름대로 맨날 돈가스만 먹던 애에서 어떤 돈가스 사냥꾼이라는 칭호를 얻게 된 거죠. 그러니까 브랜딩이라는 걸 정확히 몰랐었는데 브랜딩을 한, 한 것 같아요. 정말 별거 아닌데 일단 실행을 해보니까 기획이 되고 콘텐츠가 만들어지고 그게 확장이 된다는 것을 그때 처음 깨달았던 것 같고요. 가장 중요한 건 어쨌든 실행을 하는 것이고 지금 그 돈가스 사냥꾼은 블로그 초기화를 했기 때문에 어, 검색을 해도 나오진 않을 겁니다. 저, 저는 여행을 굉장히 좋아하고요. 여행이 주는 영감으로 곡도 만들고 이런 매장의 다양한 요소들을 기획하기도 하고 가져오기도 하고 굉장히 긍정적인 영향력을 많이 받는 편입니다. 그래서 여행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싶다고 생각을 하고 또 여행지에서 제가 들었던 그리고 어떤 매장에서 나왔던 음악들을 사람들한테 공유하고 싶고 그 순간을 뭔가 함께 나누고 싶었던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지금은 디제잉 레슨도 받고 있고 그리고 여행자를 위한 플레이리스트 채널이라고 하는 본보야지 유튜브를 개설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연장선에서 런디스타운 문 앞에 어, 필름로그의 필름 카메라 자판기를 설치하기도 했고요. 이 필름 카메라 자판기도 제가 제주도 여행 중에 본 건데 너무 이쁜 거죠. 너무 이쁜 이 자판기가 나중에 내가 매장을 차렸을 때 우리 가게 앞에 있으면 어떨까라는 그냥 생각을 한번 해본 건데 그게 실제로 이루어졌고 그래서 여행에 대한 메시지를 더 적극적으로 낼 수 있는 것 같고 저희 매장 앞에 심지어 여행용 캐리어도 있어요. 이거는 제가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후쿠오카에 갔을 때 훅커피라는 곳에 캐리어가 놓여져 있는데 어? <laughs> <laughs> 그래서 어, 가져온 요소거든요. 그리고 이제는 카메라 자판기가 있다 보니까 여행을 갈 때 필름 카메라를 꼭 이쪽에서 구입을 해가지고 막 카메라를 찍기도 해요. 지금 제자리에도 하나 놓여져 있고. 그런데 이 필름 사진을 찍다 보니까 너무 감성적이고 좋은 거예요. 그런데 또 이걸 나만 알고 있잖아. 그러니까 필름 사진을 공유해야겠다. 그래서 아무도 모르게 어, 필름 사진 계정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아마 이 사진 계정을 아신다면 팔로우 해주세요. 제가 뭐 뭐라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한 두 달 정도 운영을 하고 너무 바빠서 <laughs> 손을 못 대는데 두 달, 두 달 동안 팔로워 백 명 넘게 모았거든요. 그러니까 참 뭔가 재밌다? 그런 생각을 하기도 했고. 그런데 이제 그 필름 계정을 또 운영하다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든 거죠. 아, 내가 운영하는 본보야지 채널에 내가 실제로 그 여행지에 가서 찍었던 그 필름 사진을 바탕으로, 그리고 그때 들었던 음악, 그 현장에서 나왔던 음악들을 같이 플레이리스트로 만들면 어떨까? 그렇게 해서 지금 쫘라락 나오고 있는 게 있거든요. 어, 저번 달인가 저저번 달에 올렸던 교토 플레이리스트도 그랬던 것 같고, 그렇게 제가 좋아하는 모든 것들이 총망라되어 있는 거예요, 지금. 그 다음에 이 본보야지 플레이리스트를 엽서로 만들어서 이제는 이 매장에서 그 엽서를 판매하기도 하고 뭐 이벤트를 통해서 나누어 드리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엽서는 단순히 엽서를 선물하거나 엽서를 구매하는 게 아니라 제가 그 여행지에서 갔던 영감들, 어떤 경험들, 그리고 그 음악들을 선물하고 어, 구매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런 거예요. 여러분이 매일 하는 것, 그리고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는 것에 답이 있다. 그게 여러분이 메인으로 하는 일은 아니어도 사이드 프로젝트로 계속 쌓아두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쌓아둔 다음 어떻게 활용할지 모르겠을 때 어글리밤한테 <laughs> 메시지를 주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그 쌓인 기록들을 어, 빛을 보게 만들어 드릴 수 있을 테니까요. 감사합니다.